농사를 짓는 농사꾼은 가을의 열매를 생각하며 농사를 시작합니다. 땀이 나기도 하고 허리도 아프고 온 육신이 피곤합니다. 그 일이 반복이 됩니다. 힘이 들지만 참고 하는 이유는 가을의 열매 수확 때문입니다. 오래된 농부일수록 일의 신비를 압니다. 일 안 하면 죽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열매 때문에 일을 하지만 나중에는 그 일을 즐기는 것입니다. 시골 사는 그 부모들이 아들, 딸 사는 도시로 가지 않으려는 이유가 일 때문입니다. 일에는 신비가 있습니다. 땀을 흘려보고 목표를 향해서 뛰어서 얻은 노력의 대가는 자신에게 감동을 줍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역의 비밀이었습니다. 일의 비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비밀을 맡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구의 일을 맡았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자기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당시 종이나 일꾼은 선박, 배 제일 밑장에서 일을 하는 그야말로 하위직입니다. 재판관이나 관리의 시중을 드는 자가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은 주님의 일꾼이었습니다. 주님을 위해 일을 하다 보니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는데 그 비밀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한 인간 구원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구원의 신비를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구원해야 되겠다는 그 깊은 깨달음을 알은 겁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사역을 하는 청지기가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역의 신비를 깨달았기에 충성을 한 것입니다. 사역의 신비를 깨달은 사람은 열심히 일합니다. 충성합니다. 얼마만큼 충성했습니까?
자비량 충성했습니다. 같이 볼까요? 자비량 충성.
자비량 충성.
자비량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고 충성했습니다. 얼마나 주님에게 빠졌으면 결혼도 하지 않을 정도로 주님에게 충성한 것입니다. 그에게는 주님을 향한 충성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맡은 자에게 충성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일꾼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인의 명을 따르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은 일꾼이 아닙니다. 자기 주관을 가지고 일을 하는 것은 일꾼이 아니에요. 자기 생각을 관철시키려고 하는 사람은 일꾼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의 그 지도자가 될 수 있었는지는 몰라도 주님의 일꾼은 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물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볼 때 충성한 충실한 일꾼으로 일했다고 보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놓고 명쾌한 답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나는 거기에 개의치 않습니다. 나 자신을 판단하지도 않을 뿐더러 나 자신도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위해 충성할 뿐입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열심으로 섬길 뿐입니다라고 했습니다. 나를 판단하실 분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만을 위하여 일할 뿐입니다 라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을 합니다. 고린도서를 보면 고린도 교회는 분명하게 다른 교회보다 문제가 많고 약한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신본주의 교회가 아니라 인본주의 교회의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에 사 절을 보면 이 절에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니요. 사 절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아볼로에게라 하고. 고린도 교회가 약한 것은 성도들이 성숙한 신앙에 이르지를 못하고 어린아이 신앙, 육의 신앙, 인본주의 신앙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염려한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일꾼에게는 일의 신비가 있습니다. 바울은 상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의 몸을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충성으로 일을 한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은 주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육신적 동기에서 육신적 생각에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하고 봉사하며 헌신하는 것입니다. 식탁 주방 봉사로부터 찬양대, 교사, 예배위원 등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예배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행위예요. 하나님의 일에는 놀라운 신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에는 신비한 힘이 나타납니다. 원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신비한 체험을 해야 되겠습니다. 도저히 그 몸으로 일을 할 수 없는데 봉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깨가 아프고 허리가 끊어질 듯이 아프고 눈물을 흘리는 아픔이 있지만은 주님이 좋아서 하는 것뿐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일은 주님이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주님에게서, 주님으로부터 신비한 힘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래 믿다 보니 때로는 지칠 때가 있지만은 원래도 주님의 일을 하면서 신비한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열두 사도 중에 가룟 유다를 뺀 모든 제자는 충성된 일꾼으로 순교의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성도는 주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일을 할 때 전도나 혹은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선교 일을 하든 무슨 일을 하든 주님을 위해 하는 것이라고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누가 알아주든 날 누가 알아주지 않든 그건 개의치 마시고 주님을 위해 일을 하면은 주님이 주시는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그걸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 일함으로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성격도 변하고 생각도 변하고 충성관도 변했습니다. 실패자에서 성공자로 변한 것입니다. 이십 년 일을 하면서 그의 실패의 출발 인생에서 성공자의 인생이 된 것입니다. 마지막 떠날 때 자기 삼촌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밤낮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일의 신비를 깨달아. 여호수아는 모세 밑에서 사십 년 충성했습니다. 그는 좌우를 치우치지 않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모세를 대신해서 전쟁터에서 싸웠습니다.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의 지도자가 우연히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의 간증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목사님 뒤를 따라서 세계 선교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될 본질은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같이 했습니다. 주님의 일꾼. 누구의 일꾼이라고요? 목사의 일꾼이 아닙니다. 사람의 일꾼이 아니라니까요. 주님의 일꾼입니다. 우리의 모델은 주님이신 것입니다. 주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겸손해야 합니다. 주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의로워야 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워야 합니다. 어떤 일이든 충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사람의 생각과 지식으로는 큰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처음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 생각으로 따랐습니다. 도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마는 회의주의자였습니다. 의심을, 의심이 많은 자였습니다. 이런 저들이 성령의 사람이 되어 자신의 생각을 모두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큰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의 일할 때 자기의 생각을 다 버리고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일을 하면은 큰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큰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작은 사람이 아니라 큰 사람이 되십시오. 큰 나무는 오래 걸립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십 년 일을 하고 이십 년 일을 하고 삼십 년 일을 하면 여러분은 그, 그 동안에 큰 나무가 되어 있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신의 생각 틀에서 빨리 벗어나는 것이 일꾼의 자세입니다. 원래 우리가 이제 일월달 출발하지 않습니까? 출발할 때 나는 주님만 바라보고 일한다. 그런 자세로 여러분 출발하시면 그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일을 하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은 신비합니다. 저는 제일 앞장서서 주님의 일을 하는 주의 종이기 때문에 신비함을 느낄 때가 정말 많습니다. 제가 목회 초창기 때 진짜 힘들었어요. 애를 미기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지, 뭐 제 믿음도 아직까지 그렇게 완전히 그렇게 성숙한 그런 목사가 아니었는데 교회 개척을 하다 보니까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애를 먹이는지 정말 목회 못하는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이 주님의 일이 쉽지 않구나. 나중에 지나놓고 보니까 그것이 저를 위한 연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일 속에 신비함을 제가 느꼈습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일꾼 속에는 신비함이 있는 거예요. 도저히 그 힘이 어디서 나올 리가 없는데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힘이 막 솟아. 제가 한 번씩 이십 년, 삼십 년의 설교 녹음한 게 많아서 쫙 이렇게 들어봅니다. 사실 그때의 그 깊이가, 아, 제가 설교를 들으면서도 제가 은혜를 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아, 그 고난이 나를 위한 고난이었구나. 그 일이 나를 위한 일이었구나 깨달은 때가 많습니다. 주님의 일은 신비합니다. 올해도 주님의 일을 하면서 이런 신비를 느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놀라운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육체가 밥을 먹고 먹는 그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내리시는 그 영적인 힘, 강력한 파워가 있어요. 이런 힘을 지니게 되면 누가 말하는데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그 신비한 힘을 받을 때 누가 옆에서 무슨 말을 하잖아요. 씩 웃고 맙니다. 내 속에 일을 하면서 신비한 그런 체험이, 신비한 능력이 내 속에 넘쳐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목회 초창기에는 내가 많이 휘둘렸지만 그러나 절대로 이제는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러려니 합니다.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일은 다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예배 안내를 하면서, 헌금위원 하면서, 식탁 봉사하면서, 여러분 청소하면서, 우리 교회가 이제 나이가 드신 분이 좀 있잖아요. 정말 힘들게 청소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 속에 신기함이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허리 아픈데 지금 허리 아프면서 일을 하는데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청소하기도 힘든데 그 아픈 허리를 그야말로 이렇게 주님이 모르시겠냐는 것입니다. 목사도 아는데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여러분? 목사도 다 압니다, 여러분. 아, 힘들게 지금 청소하시는구나. 목사도 아는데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모르겠어요, 여러분? 다 아십니다. 그것이 바로 신비인 것입니다. 성자라 소리 듣는 사람들의 걸음 읽어보십시오. 그 속에 신비함이 있습니다. 놀라운 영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꾼에게는 하나님이 그 이름을 기억하여 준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먼 데서 해운대에서 청소하러 왔는데 여러분 주님이 모르시겠어요, 여러분? 저 먼 데서 와가지고 청소하는데 주님이 모르시겠냐는 것입니다. 먼 데서 와서 이 교회를 청소하겠는데 주님이 다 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다 기억하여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 아무개야, 너는 내 몸을 깨끗이 이렇게 청소해 주는구나. 너는 내 몸을 그렇게 깨끗이 닦아주는구나. 내가 너의 이름을 기억하겠다. 그럴 때 신비한 힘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일을 하는 일꾼은 하나님으로부터 마지막 칭찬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원래 여러분 십이월 달 끝날 때까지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을 위한 주님의 일꾼은 신비를 체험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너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칭찬입니다. 그래, 참, 너는 내 종이구나. 너는 내 백성이구나. 그래, 너는 진짜 알곡이다. 그렇게 주님이 칭찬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신비한 주님의 일을 위해 일하다가 일평생의 신비를 깨달아서 충성하고 헌신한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일을 하는 신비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교회의 안과 밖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주님을 위해 일을 할 때 신비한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움을 스스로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한평생 헌신한 바울에게 신비한 힘이 있었기 때문에 결혼도 하지 않고 자비량으로 충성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신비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 깊은 울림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마치 깊은 우물에서 한 바가지에 영롱한 샘물과 같은 그런 신비한 영적인 물인 것입니다. 이런 신비를 체험한 성도는 그저 묵묵히 묵묵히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주님의 일꾼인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일을 하는 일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옆에서 누가 무슨 말을 하든 절대 그에 개의치 마시고 그러려니 하고 나는 주님을 위해 신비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면 일 년 내도록 즐겁습니다. 충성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충성은 주님을 얼마나 깊이 사랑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 보는 눈이 같습니다. 아, 저 사람은 주님을 위해 일을 하는 일꾼이구나. 그렇게 인정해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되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고 이것이 점점 좋아져서 소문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일월 달도 오늘 세제 주일이니까 이월 달부터 살리기 시작합니다. 이번 주간에 우리 비전 드림북 교회 학교, 겨울 성경학교도 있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